우리가 거꾸로 보고 있는 것. 우리가 진실과 다르게 거꾸로 보는 것들 중에 가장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은 의식입니다. 우리는 현실을 있게 하는 현재의식만을 의식으로 여기지만 실은 그 외에도 무의식, 잠재의식, 순수의식 등이 더 있습니다. 내 감각에 쉽게 감지되지 않기에 없는 듯 여기고 살아가지만 실은 그것들이 있기에 모든 것이 유지되며 존재할 수 있습니다. 우린 간밤의 깊은 잠 속에선 의식이 없는 듯 여기지만 실은 무의식과 잠재의식이 있어 몸이 숨도 쉬고 꿈도 꿉니다. 즉 의식은 일체를 인식하기 이전에 이미 나를 구성하고 있으며 나라는 생각과 느낌을 일으키려 해도 이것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기 이전에 이미 생명 자체인 이것이 있어야 정자와 난자도 만들어지고 살아 움직이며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이것의 이름을 순수 본래의식이라고도 달리 말할 뿐인 거죠. 이것이 먼저 있기에 이 몸도 태어났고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몸보다 의식이 먼저입니다. 따라서 몸 안에 의식이 있는 게 아니라 의식 안에 몸이 있습니다. 의식과 물질은 서로 분리할 수 없으므로 의식이 곧 물질이며 물질이 곧 의식입니다. 고로 세상 전체가 순수의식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한 사람마다의 의식이 따로 들어있다고 여깁니다만 실은 의식은 1, 2, 3차로 중첩되어 있으며 모든 물질세포마다 그 파동에 맞는 의식이 각각 있습니다. 그러므로 빛이 겹치듯이 의식들은 서로 분리할 수 없는 물결 파동처럼 하나로 어우러져 있는 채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주는 우주라는 하나의 의식이며 그 안에 다시 무수한 의식들이 중첩되어 인드라망처럼 서로를 투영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주의식은 곧 신, 부처라서 영원한 생명이며 우리 의식은 곧 그와 분리할 수 없이 하나로 중첩되어 있는 불가사의한 존재입니다. 즉, 본질적으로 하나의 신, 부처의식이 존재하는데 그로부터 투사되어 나온 수많은 작은 의식의 파동들이 자기가 따로 분리되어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은 우주가 의식의 창조놀이를 하면서 물질이 환영으로 나타나는데 이렇게 물질만이 실재한다는 전도몽상의 꿈을 꾸고 있기에 의식이 보이지 않는 미약한 존재가 되어버린 것뿐입니다. 우리는 낮이나 밤이나 항상 이 순수 본래 의식이며 그것이 낮에는 몸을 나라고 여기고 살고 밤에는 꿈속 상남을 나라고 착각하며 꿈도 없는 깊은 잠속에선 아무것도 없다고 착각합니다. 오직 아무것도 없다는 그 생각과 느낌의 기반이 되는 보이지 않는 의식이 항상 여여하게 존재할 따름인 것입니다.